자, 이번에는 A키에서 역시 A키에서 일 도 사 도 진행, 어, A 코드, D 코드로 A 메이저에서 D 메이저로 변환하는, 어, 문지를 한번 보겠습니다. 일 도 사 도 진행은 변격종지라고 합니다. T-S 진행이라고도 하고, 정확히 말하면 이제 tonic subdominant 진행이죠. 어, 간단히 말해서 A 코드 먼저 한번 다시 볼까요? 근데 여기, 여기에서는 A 코드를 일 지를 먼저 잡습니다. 일 도 사 도 A에서 D로 갈 때는요. 그게 가장 편합니다. 일 지로 사연 이 프렛, 이 지로 삼 연 이 프렛, 삼 지로 이 연 이 프렛을 짚습니다. 한번 쳐주시고요. P strum. 여기서 다, 자, 이제 D 메이저로 가야죠. 일 지, 이 지를 뗍니다. 삼 지 남겨놓고, 자, 삼 지를 삼 프렛으로 그대로 밀어줍니다. 떼지 말고요. 삼 프렛으로 밀어주고, 이 상태에서 다시 일 지, 일 지를 삼 연 이 프렛, 이 지를 이 연, 일 연 이 프렛을 마저 짚어줍니다. 자, 이러면 D 메이저 코드가 나옵니다. 한번 P strum. 다시 A 메이저로 돌아가겠습니다. 여기서 일, 이 지를 뗍니다. 다시 삼 지를 이 프렛으로 밀어줍니다. 마지막 일 지, 다시 사연 이 프렛, 이 지, 삼 연 이 프렛 위를 다시 잡아줍니다. A 메이저, P strum. 천천히 같이 볼까요? A, D, D, A. 좀 더 빠르게. 자, 지금까지 보신 것은 이제 일, A키에서 A 코, A 메이저 코드에서 D 메이저 코드로 옮겨가는 일 도 사 도 진행, 즉 변격종지 진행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다, 알아보았습니다.